동영상.
그때 말했잖아요. 저희 셋이 술 마시다가 체리님이 제 인스타 인플루언서 되고 싶다 했다. 뭐 어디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?
와, 대박이다. 되는데. 짠. 아, sweet 초코 우유. 아, 얼굴이 안 나와야 돼.
음, 나와도 돼요, 진짜.
음. 예쁜 사장님과. 응? 여기 아닌데?
진짜 맨날 진짜 지원금
아, 나는
와, 근데 와, 쩐다 이거 뭐야?
진짜 대박인데?
나
시족이에요.
아, 네.
언니 바보.
맞아. 요것도 수제니까 육회 찍어 드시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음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우리 가게보다 예쁘게 찍으면 안 돼.
맛있겠다.
근데 더 예쁘게 나올 것 같기도 하고.
아, 이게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.
근데 우리 가게는 못 찍는구나.
종혁아, 콜라 하나 더 시켜야 될 듯. 이게 너무 작더라.
개소리 하지 마, 야, 씨.
아, 아, 나 아직, 나도 아직. 내 생각에 나 한 번 걸렸다가 나았나 봐.
나도 그 생각을 하긴 해.
어, 진짜요?
아, 진짜?
동태 형이 그 전날 무슨 회의하는데 어떤 사람이 계속 기침, 기침할 때마다 마스크를 이 여자 어떨까?
준비된 여자.
그게 아니라 형들 오늘 하는 거 보고 드리면 안 돼요?
브이로그.
내가 그 얘기를 하긴 했거든.
감사합니다.
단점 분배. 네, 고를게. 오케이, 오케이.
다 나가는데 저 누나하고 주저앉았잖아요.
찍어주는 거야?
응, 얼굴 안 나와, 얼굴 안 나와.
나 당신을 모르겠어. 넌 장난이라 해도 지린다.